특검팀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에게 오는 이십 일 재출석하라고 통보했다. 김 여사는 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께 종로구 케이티 광화문 빌딩 웨스트에 마련된 특검팀 사무실에 도착해 약 일곱 시간 만인 오후 네 시 삼십칠 분께 퇴실했다. 이날 김 여사는 대부분의 질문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고 간혹 모른다, 기억 안 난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. 김 여사는 지난 십사 일 구속 후 첫 조사에서도 대부분 피의 사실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 바 있다. 특검팀은 김 여사에게 오는 이십 일 오전 열 시에 다시 출석할 것을 통보했다. 이에 김 여사 측은 건강 문제를 거론하며 불출석 의사를 내비쳤다. 한편 김 여사는 이천구에서 이천십이 년 발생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돈을 대는 전주로 가담한 혐의를 받고 있다. 이천이십이 년째 보궐선거와 지난해 국회의원 선거 등에서 국민의힘 공천에 개입한 혐의, 이천이십이 년 사에서 팔월 건진법사 전성배 씨를 통해 통일교 측으로부터 교단 현안을 부정하게 청탁받은 혐의도 있다.